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명명품 호피반 오계에 대해서 등재를 하려고 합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짜리고요. 모촉 대비 전이촉이 색감이 잘 발현된 종자목입니다. 모촉 대비 전이촉이 색감이 잘 발전했기 때문에 촉수 배양하면 좋은 종자목이 될 수 있는 명명품 호피반 오계입니다. 색감이 극황으로 잘 발현됐기 때문에 촉수 받아서 배양하시면 좋은 종자가 될 수 있는 명명품 호피반 오계입니다. 촉수는 두 촉짜리고요. 보통 길이는 보시면 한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까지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이 종자는 호피반 오 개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협의를 통해 가지고 최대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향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호피반 오 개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색감이 잘 빠졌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배양하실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